도민과 함께하는 신뢰받는 민생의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6월 26일부터 7월 1일까지 6일간 제415회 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제415회 임시회에서는 제12대 후반기 경상남도의회를 이끌어갈 의장 및 부의장 선거, 각 위원회별 위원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제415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는 의장, 부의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먼저 의장 선거에서는 최학범 의원이 입후보해 당선됐습니다. 최학범 의원은 2년간 임기 동안 화합과 협치를 바탕으로 도민 중심의 소통하는 의회, 현장 중심의 역동적인 의회를 만들어 나가고 의원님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단 한 사람의 의원님도 소홀히 대하지 않으며 섬김의 정치를 실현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제1부의장 선거에서는 유계현 의원이 입후보에 당선됐습니다. 유계현 의원은 의장님을 도와 소수자와 약자도 존중받는 소외됨 없는 의회, 효율적인 의사 운영으로 결과물을 도출하는 생산적인 의회, 그리고 투명하고 합리적인 의회다운 의회를 만드는 데 모든 역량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2부의장 선거에서는 박인 의원이 입후보에 당선됐습니다. 박인 의원은 소통과 혁신의 마중물이 돼 모든 의원님들의 의정활동에 어려움이 없도록 세심히 살피고 징검다리 역할을 하며 도민에게 힘이 되는 실력 있는 의회가 되도록 역동적으로 나아가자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제2차 본회의에서는 7개 상임위원회 위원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정규헌 의원이, 기획행정위원회는 백태현 의원이, 교육위원회는 이찬호 의원, 농해양수산위원회는 백수명 의원, 경제환경위원회는 허동원 의원, 건설소방위원회는 서희봉 의원, 문화복지위원회는 박주원 의원이 입후보하여 각 상임위원회 위원장으로 당선됐습니다. 정규헌 의원은 항상 낮은 자세로 의원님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치열하게 고민하여 확실한 변화, 힘있는 변화를 보여드리는 의회 운영위원회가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백태현 의원은 나무보다 숲을 보는 기획행정위원회를 운영할 것이며 도민께 신뢰받을 수 있는 도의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찬호 의원은 경남의 학생들이 보다 나은 교육 정책과 교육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모든 역량을 다하여 경남 교육 환경이 열악한 지역이 없도록 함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백수명 의원은 현재 경남 농업 현장이 힘들지만 새로 구성되는 농해양수산위원회 위원님들과 힘을 합쳐 열심히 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허동원 의원은 330만 경남도민의 행복을 위한 지역 균형 발전과 경제 활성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서희봉 의원은 위원장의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공정하게 나눠 건설소방위원회 소속 위원님들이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희생하고 배려하고 양보하는 세 가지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도민의 안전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박주원 의원은 세월의 노련함은 부족하지만 젊음과 패기, 뚝심으로 최선을 다하여 모든 의원님들께 인정받고 사랑받는 문화복지위원회가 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7월 1일에는 각 상임위원회 부위원장을 선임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박동철 의원, 교육위원회 정재욱 의원, 농해양수산위원회 서민호 의원, 경제환경위원회 권혁준 의원, 건설소방위원회 이영수 의원, 문화복지위원회 김구현 의원이 각 상임위원회 부위원장에 호선됐습니다. 제3차 본회의에서는 7개 상임위원회 위원 선임이 있었습니다. 의회 운영위원회는 정규헌 위원장을 포함한 15명, 기획행정위원회는 백태현 위원장을 포함한 11명, 교육위원회는 이찬호 위원장을 포함한 11명, 농해양수산위원회는 백수명 위원장을 포함한 10명, 경제환경위원회는 허동원 위원장을 포함한 11명, 건설소방위원회는 서희봉 위원장을 포함한 10명, 문화복지위원회는 박주원 위원장을 포함한 10명의 위원이 선임돼 제12대 후반기 원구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상 제12대 후반기 경상남도의회 원구성을 위한 제415회 임시회 소식이었습니다. 소통과 화합 그리고 협치를 바탕으로 도민과 함께하는 신뢰받는 민생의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